호기. 핑크퐁.
친구들 안녕! 오늘은 짠! 언제나 사랑의 그림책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응? 근데 이게 다 뭐지? 응? 하트? 친구들, 우리 한번 하트를 따라가 볼까요? 호이, 포이, 퐁퐁!
나는 사랑의 요정 핑크퐁! 유후!
응? 응? 핑크퐁!
핑크퐁이라니! 오늘 난 핑크퐁이 아니라 사랑의 요정이라고! <laughs>
<laughs> 알겠어. 사랑의 요정 핑크퐁. 근데 이 바닥의 하트들은 다 뭐야?
하트? 내 하트는 바구니에 들어있는데?
응?
으에! 구멍이 나 있잖아!
응? 정말이네? 아, <laughs> 걱정하지 마, 사랑의 요정 핑크퐁. 내가 고쳐줄게. 짠! 자, 내가 흘린 하트들도 다 주워왔어. 여기, 여기 넣어줄게.
휴, 고마워. 친구들에게 나눠줘야 하는데 큰일 날 뻔했어.
어? 친구들에게 나눠주려고 했었던 거야? 음, 그럼 나도 같이 가자.
<laughs> 좋아. 우리 누구한테 먼저 가볼까?
이게 무슨 소리지?
토끼 집에서 나는 것 같아.
응.
토끼한테 가보자.
그래, 출발!
음, 잘 잤다.
아, 토끼의 알람시계였구나.
어? 핑크퐁, 무슨 일이야? 오늘 난 핑크퐁이 아니라 사랑의 요정이라고. <laughs> 어? 사랑의 요정? 그래. 토끼야, 너한테 줄 게 있어. 바로 하트뿅! <laughs> 고마워, 핑크퐁.
그럼 이제 원숭이 집으로 가볼까?
좋아.
응? 원숭아, <laughs> 너 다 흘리고 있어.
어, 정말이네. <laughs> 나는 원숭이가 밥을 먹다가 흘려도 하트 뿅! <laughs> 고마워. <laughs>
어?
응? 코끼리 소리다. 옆집에 코끼리가 사나 봐. 우리 빨리 가보자.
좋아.
어구.
어, 우와. 코끼리야, 미안. 응가 중인지 몰랐어. 어, 핑크퐁 안녕. 흡. 코끼리야, 너가 방구를 끼워도 사, 사랑해.
와, 친구들한테 사랑을 나눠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우리 다음에는 누구한테 나눠줄까?
어? 잠깐만. 하트들이 다 어디 갔지?
응? 헉, 핑크퐁, 구멍! 아까 붙인 밴드가 떨어졌나 봐.
우와, 어떡해.
응? 응? 응?
핑크퐁 짠! 핑크퐁, 우리도 사랑을 나눠주러 왔어. 사랑해, 핑크퐁.
우리는 항상 너를 사랑해. 우리는 항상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우린 너를 사랑해.
우와, 얘들아 고마워. 덕분에 다른 친구들한테도 사랑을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또 가볼까? 슝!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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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응? <laughs> 친구들 사랑해요. 앞으로 친구들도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사랑해 하고 말해주기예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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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